가장 기본적인 게 삼단 논법입니다. 서론, 본론, 결론. 동의하시죠?
네.
생선 토크라고 있어요. 생선을 세 토막 내면 어떻게 될까요? 은규 씨?
머리, 몸통, 꼬리?
근데 초등학생한테 물으니까 죽는다고.
아,
근데 그래요. 머리, 몸통, 꼬리예요. 스피치도 머리, 몸통, 꼬리가 있어야 되는데 머릿말은 뭐죠? 자기 인사, 주의 집중. 여러분, 화술경영 윤치영입니다. 저는 30여 년 동안 41권의 책을 쓰고 청와대부터 제주까지 화술에 관한 강의를 하고 있는 화술 전문가입니다. 저는 살다 보니까 이 말의 힘을 가지고 강의한다는 게 얼마나 행복하고 보람된지 모릅니다. 왜냐하면 말에는 5가지 힘이 있거든요. 말을 되뇌이면 각인이 되고요. 말이 잦아지면 행동을 유발하게 되고요. 그리고 뿌린 대로 거두는 것처럼 말은 성취력을 갖게 합니다. 그리고 놀라운 건요, 말하다 보면 스스로 치유가 됩니다. 트라우마, 갈등, 해결 다 됩니다. 그래서 말을 막 토해내는 것을 토설이라고 하거든요. 저는 토설을 통해서 사람의 마음을 치유하고 있습니다. 더 놀라운 건 말하는 사람을 보면 미래가 보입니다. 왜냐하면 말은 미래를 창조해 나가는 힘을 가지고 있거든요. 오늘 말의 중요성에 관해서 몇 가지 말씀을 논하고자 합니다. 지금 제가 서론 이야기를 했어요. 인사, 주의 집중. 주의 집중이라는 것은 주제에 대한 중요성을 강조하는 거예요. 오늘 스피치에 관한 거 몇 가지를 좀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본론은 요점과 사례로 갑니다. 그죠? 의미와 재미구로 갑니다. 그 다음에 마무리 짓는 방법, 은교님이 마무리를 어떻게 질지 모르겠어요 라고 해서 마무리 짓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네. 네.
자, 따라서 합니다. 요약 설명한다.
요약 설명한다.
요약 설명한다.
한 문장으로 강조한다.
한 문장으로 강조한다.
한 문장으로 강조한다.
덕담으로 피날레를 장식한다.
덕담으로 피날레를 장식.
덕담으로 피날레를 장식한다.
네. 어떻게 한다고요? 아, 말에는 5가지 힘이 있다는 거 말씀드렸죠? 한 문장으로, 요약 설명한다 이거예요. 그 다음에 한 문장으로 강조한다. 그 중에 강력한 힘은 창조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에도 보면 하나님이 세상을 어떻게 창조하셨죠? 말씀으로. 사람을 말씀으로 창조하신 거예요. 인형 만들듯이 흙으로 빚은 게 아니라 말씀으로 창조하신 거라고요.
여러분들은 말씀으로 여러분들의 미래를 창조해 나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마디 한마디 말이 소중한 것입니다. 말을 생각하면서 유익하고 재미있고 그리고 긍정적으로 표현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지금 어떻게 했죠? 자요, 요약 설명했어요.
예.
그 다음에 한 문장으로 강조했어요. 그 다음에 덕담으로 피날레 장식했어요. 이처럼 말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중요한 말들을 여러분들은 잘 써먹지 못하실 거요? 이렇게 부정적으로 끝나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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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사람? 이렇게 나오죠. 바로 반발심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긍정적으로 맺어야 됩니다. 자, 말을 맺는 방법 다시 한번 따라서 하시겠습니다. 요약 설명한다.
요약 설명한다.
한 문장으로 강조한다.
한 문장으로 강조한다.
덕담으로 피날레를 장식한다.
덕담으로 피날레를 장식한다.
다른 거 다 생각이 안 나시면 이렇게 하시면 돼요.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함께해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박수 보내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도 저에게 응원의 박수 보내주지 않으시겠습니까? 감사합니다. 지금 마지막에 뭘 유도했죠? 박수. 근데 시작할 때 어떻게 해야 되죠? 박수를 끌어내야 됩니다. 박수로 시작을 해서 박수로 끝나는 게 좋은 명무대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언제 어디서나 어딜 가든 여러분들은 박수 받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박수 받을 때 떠나라는 얘기가 있는데요. 더 멋진 삶은 어떤 삶이죠? 박수 받으며 사는 삶인 것입니다. 동의하시죠?
네.
매번 박수를 받아야 될 것 아니겠습니까? 긍정적인 사람은요, 항상 박수를 받아요. 부정적인 사람은요, 박수 못 받습니다. 삿대질 받습니다. 여러분은 삿대질 받으시겠습니까? 박수를 받으시겠습니까?
박수요.
박수를 받으셔야 돼요. 또 하나는 참고 사는 인생이 되시겠습니까? 즐기며 사는 인생이 되고 싶으십니까? 즐기며 사는 인생이 되고 싶습니다. 즐기며 사는 인생이 되는 방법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아무리 부정적인 상황이라도 1%의 긍정적인 면이 있어요. 어떤 이는 1%의 가능성을 보고 그 일을 즐겁게 행복하게 즐기며 삽니다. 다 긍정적인데 부정적인 것만 보고 사는 사람이 있단 말이죠. 그렇죠? 우리 김성태님이 말씀하셨듯이 긍정적으로 보면 그 순간순간을 다 감사하며 즐겁게 살 수 있는 것입니다. 동의하시죠?
네.
여러분은 전자이십니까? 후자이십니까?
전자시죠?
네.
아무리 안 좋은 상황이라도 긍정적인 면을 보면 감사하며 즐겁게 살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즐기며 사는 방법은요, 어떤 일에 크레이지하라는 것입니다. 공자의 논어 말씀에 지지자 불효 호지자요 호지자 불효 낙지자 아니라, 어떤 일을 많이 안다 할지라도 그 일을 좋아하는 사람을 이겨낼 자가 없고, 그 일을 아무리 좋아한다 할지라도 그 일을 즐기는 자 이겨낼 수 없다. 호지자 불효 낙지자 아니라가 논어의 말씀이거든요. 근데 저는 한술 더 떠서 낙지자 불효 광지자 아니라, 아무리 그 일을 즐긴다 할지라도 그 일을 미친 듯 달려드는 사람을 이겨낼 자가 없다. 미친 사람을 이겨낼 자가 없는 거예요. 미친다는 건 뭐예요? 그 일에 빠져들었다는 거예요. 그 일에 집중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 일에 열정을 다 쏟아붓고 있다는 거예요. 그 사람을 이겨낼 자가 없다. 그러니까 낙지자보다 더 한 수 우위는 어떤 사람이에요? 광지자. 미친 사람. 거리에서 미쳐가지고 막 혼자 교통 정리하는 분 있죠? 그 사람 행복해요. 왜요? 다른 사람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아요. 항상 웃고 다녀요. 미친 사람은요. 정신 나간 사람은요. 예, 여러분들은 미친 듯이 어떤 일에 몰입하시면 항상 웃을 수 있는 거예요. 그 일에 크레이지하라는 것입니다. 한 가지 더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어떤 일에 긍정적인 면을 보아라. 그 다음에 두 번째, 크레이지하라. 세 번째가 뭔지 아세요? 우리가 모임하면, 아, 오늘은 제가 제 생일이거든요. 오늘 제가 쏘겠습니다. 이런 분이 있어요. 우리 박 회장님도 그런 거 참 즐겨 하시더라고요. 오늘 회장으로서 제가 쏘겠습니다. 그랬어요. 밥 사는 사람, 석사, 박사 위에 밥사래요. 밥사 위에 순사. 순사라는 사람은 또 더 많은 시간을 함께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순사 위에가 뭐죠? 서지연님, 성연님. 순사 위에. 감사. 감사할 줄 아는 사람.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 마지막에 뭐 할 수 있죠? 성태님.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 제일 행복하지 않을까요?
아, 감사 위에 어떤 사람일까요?
감사하게.
봉사. 마지막에 돈 벌면 뭐 하죠? 기부해요. 그리고 봉사해요. 그죠? 가장 아름다운 삶은 뭐죠? 봉사하는 사람. 가장 행복한 사람은 누구죠? 봉사하는 사람.
밥을 해서 지가 먹으면 밥이 맛이 없어요. 근데 밥을 해서 너 누구 줘요? 네, 어려운 사람을 주거나 밥퍼 있잖아요. 밥퍼 목사님처럼 또 가족을 주거나 그러면 엄마가 밥을 안 먹어도 행복해요. 왜요? 엄마가 밥 지어서 식구들 다 이렇게 맛있게 먹는 모습을 봐도 그것만으로 행복한 거예요. 은교 씨 이해가 되죠?
네.
그걸 helper's high라고 그래요. 봉사할 때 느끼는 기쁨. 여기 학생들이 많이 오잖아요. 선생님, 저는요, 제가 외롭고 제가 우울하고 그럴 때는요, 봉사 가요. 봉사 가면 우울증도 없어지고 외로움도 없어지고 너무 기쁘고요, 너무 감사해요. 그게 helper's high예요. 남을 위해 섬기고 봉사하고 나누고 헌신하고 희생하고 하는 것이 최고 아름다운 삶이고 가장 즐겁게 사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동의하시면 이때 박수 안 주시면 언제 주시면 박수받으며 사는 인생, 그리고 즐기며 사는 인생에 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